마포구는 희망찬 마포의 미래에 걸맞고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마포구민의 노래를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최우수상 수상자에게는 사백만 원의 상금과 상장을 수여한다고 하는데요. 마포구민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모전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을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밝고 희망찬 마포의 미래에 걸맞고 누구나 쉽고 흥겹게 부를 수 있는 마포구민의 노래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는 마포구의 역사와 지역 특성, 문화 등 마포구를 주제로 한 삼 분 이내의 창작곡으로 최우수로 선정된 수상자에게는 사백만 원의 상금과 상장을 수여합니다. 당선작은 오는 시월 마포구민의 날 행사에서 첫 선을 보일 예정이며 또한 씨디로 제작해 관내 초중고등학교에 배포하고 구청 및 동주민센터 등 관내 공식 행사에도 쓰일 예정입니다. 마포구민뿐만 아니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번 공모전은 오는 오월 십일일까지 접수받고 있으며 구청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내려받아 접수하면 됩니다. 제출 양식은 참가 신청서와 가사가 쓰여진 악보, 출품곡이 담긴 음악 파일 등이며 접수는 이메일 또는 구청 공보과에 방문 접수하면 되고 심사 결과는 오는 오월 이십사일 구청 홈페이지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공모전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구청 공보과로 문의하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